봉의꼬리, 고사리목 고사리과의 상록 양치식물입니다. 한국의 전남, 경남 및 남쪽 섬에 서식하며 일본, 중국, 타이완 및 인도차이나 반도 등에 분포해 있습니다. 어머. 돌틈과 숲, 돌틈과 숲 가장자리에 서식하며 길이는 이십에서 육십 센티미터입니다. 한국, 일본, 중국, 타이완 및 인도차이나 반도 등지에 분포하며 돌틈과 숲, 돌틈과 숲 가장자리에서 자랍니다. 뿌리줄기는 옆으로 자, 꽤, 자, 꽤 자라고 흑갈색 털이 있습니다. 털이 있습니다. 잎은 생식엽과 영역엽의 두 가지가 있는데 생식엽은 길이 이십에서 육십 센티미터이고 잎몸은 잎자루와 길이가 비슷하며 잎조각의 너비는 오 밀리미터 정도입니다. 첫째 잎 조각은 다시 갈라지고 중앙에서 위의, 조, 위의 갈래 조각이 증축으로 흐르기 때문에 날개가 생기죠. 많은구독과 좋아요, 소액 후원은 제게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
실고사리. 양치식물 고사리목 실고사리과의 덩굴성 여러 해살이 풀입니다. 아이고, 떨어졌다. 살로비아의 서, 자생지가 서식지이며 어,